가수 연습생 출신 한서희가 최근 성체 훼손 논란을 일으킨 남성 혐오 사이트 워마드를 옹호해 논란이 일고 있다. 십일일 한서희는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페미, 페미니즘는 정신병이니까 한남, 한국 남자를 비하하는 단어, 찔러 죽여도 감형시켜라 는 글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워마드 정말 웃기다. 충성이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다. 또 이날 일베, 극우 성향 커뮤니티, 일간베 스트, 줄임말, 나 기사화해라 이것들아 엑스엑스 워마드 가지고 난리야 난리는. 헌혈난다. 워마드 일베 따라 가려면 한참 멀었다. 워마드 더 힘줘 라는 글을 게재했다. 해당 글들은 현재 삭제된 상태이다. 한서희는 이러한 자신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기사화되자 십이일에는 또 엑스엑스엑스 시작하냐 워마드 패지 말고 일베나 기사화하라고 내 가 없는 말했냐 진짜 여현민국계 환멸나네 라는 글을 남겼다. 앞서 지난 십일 워마드에서는 가톨릭 미사에서 사용되는 성체를 훼손한 사진이 올라와 논란이 일었다. 이와 관련해 한국천주교주교회의는 십일일 입장문을 발표하고 성체 모독과 훼손 사건에 깊은 우려를 표한다. 라며 믿음 유무를 떠나 종교인이 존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에 대한 공개적 모독 행위는 절대 묵과할 수 없고 종교적 가치를 존중하는 모든 종교인에게 비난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한서희는 이백일 육 년 칠 십이월 네 차례에 걸쳐 대마 총 구 그램을 구매하고 서울 중구 신당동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일곱 차례 말아 피우는 담배 형태 또는 액상으로 흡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수사를 받던 중 환각제 성분의 마약류인 엘에스디, lysergic acid diethylamide를 두 차례 복용한 혐의로도 기소됐다. 재판부는 한서희에게 징역 삼 년의 집행유예 사 년, 보호관찰 백이십 시간, 추징금 팔십칠만 원을 선고했다.